학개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너희가 너희 삶에 빠르다 보니까 열심히 일해도 뭐 쌓여지지 않는다. 근데 그것이 마귀가 잘못한 게 아니라, 마귀가 어떻게 해코지를 한 게 아니라, 네가 멍청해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불어버리셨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느낌이 가끔씩 듭니다. 내가 하나님한테 한 거, 또 내가 열심히 성실하게 거짓말 안 하고 사기치지 않고 한 거에 비해서 이렇게 복을 좀 못 받았을까? 그냥 다른 사람보다 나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한테 기도하고 뭔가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그냥 내 능력보다는 조금 나은 게 아니라 정말 어마어마하게 벌어놔야 되는 거거든요. 뭐든지 엄청나게 잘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보고 야 진짜 뭐가 있나 보다, 너 뭐 있냐, 특별히 너 뭐 백이 있냐, 뭐가 있냐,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직접 부르셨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영어 성경에는 백성의 마음을 흥분시키심의 저 구절이 영어로 stir up이라고 있어요. S-T-I-R up, 예, stir up. 그게 뭐냐면 음료를 빨대로 저을 때 하는 것이 stir up이에요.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여러분 이제 무슨 음료수를 마시면은 이제 안에 이제 그 알갱이들 이런 거 깔아앉잖아요, 그렇죠? 예, 뭐 요즘에 그런 것도 많아요, 그렇죠? 공차든지 이렇게 밑에 다 깔아앉아요. 다 깔아앉으면은 시간이 놔두면 위에는 멀게 가지고 뭐 마셔도 맛이 별로 없고, 그리고 밑에 국수 쳐서 먹자니 너무 좀 진하고 맛이 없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빨대로 그냥 저어야 돼요. 바보가 아닌 이상은 한 바퀴로, 한 방향으로 젓겠죠. 한 방향으로 젓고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하면 되지 않겠죠? 한 방향으로 젓는다. 그러면 밑에 있는 것이 이 stir up이 돼서 한 방향으로 one wave, 한 흐름으로 싹 타고 싹 다 올라와서 순식간에 맛있는 음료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안에 없는 것이 아니다. 그 안에 분명히 굵고 맛있고 이런 젤리 같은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밑에 깔아앉았을 뿐이다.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교회가 어떻게 했으면 잘 될 수 있을까? 또 내가 하고 할 수만 있다면 교회 헌신하고 나의 재정과 시간을 정말 이 정도 수준이 아니라 왕창 드리고 싶은 마음이 다 있어요. 정말 내 삶의 어떤 수입의 10%가 아니라 막 30, 50도 드리고 싶고 시간도 팍팍 드리고 싶은 마음이 다 있다라는 거예요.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빈자리가 있잖아요. 이거 언제까지 의자를 치워서 없애버리든지, 그렇죠? 집에 가져가 버리세요, 여러분. 빈자리를 없애버려 그냥. 아니면 채우라는 거예요. 채우라는 거. 예. 이거 언제까지 이렇게 놔둘 거예요, 그렇죠? 이게 지금 한두 명만 미쳐도 이게 다 해결이 됩니다. 내가 옛날에 청년 때 술 마시고 술이 안 끊는 와중에서 자살하다 하나님 만나가지고 술이 지금 아직 안 끊는 와중에서 담배도 안 끊는 와중에서 강남역에 나와가지고 전도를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1년에 60명씩 3년 동안 200명 이상을 해가지고 그리고 나서 25에 필리핀으로 선교사로 갔어요. 그 책에도 있던 내용이고 옛날 간증에서 했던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 한두 명만 미쳐버리면 이거 그냥 나눠서 할 것도 없습니다. 이거 다 돼요. 그런데 이것이 여러분 안에 없는 것이 아니다. 나도 전도하고 싶다. 나도 정말 정말 기도하고 싶다. 나도 헌신하고 싶다. 나도 봉사하고 싶다. 이 마음이 다 있다는 거예요. 왜? 옛날에 경험해봤잖아요. 첫사랑도 있어봤고 뭐 등등 눈물도 흘려봤고 뭐 다 있어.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 야, 마른 수건도 짜면 물이 나오더라. 그럼 짜봐라 저 자식. 이런 게 아니라 원래 다 있는 건데 다 가라앉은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충분히 여러분에게 꾸짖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없는 것을 내놔라 이러면 하나님께서 너무하신 분인데 옛날에 다 했었고 옛날에 뜨거운 열정이 있었고 눈물이 있었고 첫사랑이 있어가지고 예배 드릴 때마다 악기 할 때마다 뭐 앞에서 뭐 할 때마다 눈물 흘렸던 게 다 있다는 거예요. 그거를 stir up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저쪽에서 가져오는 게 아니라 네 안에 다 있는 거예요. 다 깔아앉아서 이게 언지 저 밑에 처박혀가지고 그냥 단단하게 그냥 굳어가지고 바닥처럼 굳어있는 그것을 빨대같이 강력한 곳으로 넣어서 그냥 one wave로 한 흐름으로 막 저으면 그냥 싹 타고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새 목회자가 이끄는 한 그 one wave 그 흐름으로 그냥 두 흐름도 아니고 세 흐름도 아니고 이거 하자 그러면 그 나중에 하면 안 될까 이게 아니라 그냥 다 같이 동시에 미쳐가지고 한 흐름으로 교회가 움직일 수 있다. 627처럼 움직일 수 있다. 이런 거예요. 그게 언제 그렇게 가능하냐? Stir up이 될 때 가능한 것입니다. 그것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여기 보면은 하나님께서 백성의 마음을 흥분시키심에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stir up하지 않으면 그 누구도 우리의 마음을 stir up할 수 없어요. 결단으로 안 됩니다. 내가 뜨거워져야지. 절대 안 뜨거워져요. 내가 기도하면서 더 뜨거워져야지. 그게 안 돼요. 그게. 그래서 하나님, 내 안에 있는 것이 다 있다고 하는데 내가 stir up이 안 됩니다. 내가 내 스스로 뜨거워지지 않습니다. 내가 다시 흥분되지 않습니다. 주께서 나를 stir up해 주시옵소서. 주께서 나를 흥분시켜 주시옵소서라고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럴 때 그럼 하나님께서 오냐 내가 기다렸지 하고 바로 해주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너무 굳어있는 것들이 많아가지고 그걸 바로 응답 안 해줍니다. 그럼 그게 귀한 줄도 몰라요. 하루 이틀 내버려 둡니다. 한 달 두 달 내버려 둡니다. 근데 간절히 기도하다 보면 눈물도 안 나요. 근데 눈물이 안 나는데 눈물이 나면 좋은데 안 나니까 부르짖죠. 뜨겁게 부르짖다 보면 막 목이 아프다 부르짖다 보면 이렇게 내가 부르짖는 게 불쌍해서라도 와, 이렇게까지 하나님 내가 뜨겁게 해보려고 하는 줄 몰랐다. 내가 이렇게까지 stir up되고 싶은 줄 다 몰랐다. 하다 보니까 지가 불쌍해서 지가 울다 보니까 눈물이 터져요. 그걸 보고 하나님께서 야, 너 진짜 귀하다. 너 진짜 착하구나. 네가 진짜 stir up이 되길 원하냐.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손이 빨대를 잡고 stir up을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주의 종을 잡고 이 교회의 여러분 심령의 그 메시지를 통해서 stir up을 합니다. 지금 보면 학개의 메시지를 통해서 백성들이 stir up이 된 거거든요. 이런 구절 있죠. 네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요 질투하는 하나님이시라. 신명기 4장 24절인데 뭐 필 거 없습니다. 그냥 너무 유명한 구절이에요. 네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요 질투하는 하나님이시라. 여기서 소멸하는 불이 consuming fire, 다 태워버리는 불이에요. 이게 뭘 태우느냐면 좋은 걸 태우는 게 아니라 나쁜 걸 태웁니다. 앞뒤 구절을 보면 전부 다 우상에 관한 거예요. 그거를 질투하고 있는 거예요. 그거를 소멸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불은, 여러분 불을 뭐 다 경험을 좀 해보셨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불과 여러분이 생각하는 불이 달라요. 제가 우리 신학교에 이제 정집사님이랑 또 목사님도 신학교 오셨지만 신학교에서 경험한 불이 있었는데 뭐 조그만 꼬챙이 아니라 나무를 막 이만한 걸로 막 대나무를 썰어가지고 막 잔뜩 놓고 불을 피우는데 불이 한 3m까지 확 올라가더라고요. 저는 군대를 안 가봐가지고 그렇게 큰 불을 처음 봤어요. 그래서 그냥 옛날에 그냥 조그만 불을 이렇게 하다가 추우면 뒤돌고 이렇게 하는 줄 알았는데 불이 한 3m까지 확 올라오니까 등에서 땀이 나더라고요. 돌리지도 않았는데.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야, 이 불이 이렇게 무섭구나. 이건 우리 신학교 약간 이제 고지가 높아가지고 밤에 이제 불 꺼지고 바람 불면 춥거든요. 그래서 쌀쌀하게 이렇게 얇은 잠바 입고 있었는데 등에서 막 땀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땅이 송골송골이 아니라 줄줄 흐르더라고요. 그래서 야, 진짜 다 태워버리는구나. 진짜 불은 다 태워버리는구나. 하나님께서 우리가 다른 것으로 향한 어떤 열정과 관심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거를 내놔야 된다라는 겁니다. 집에 가면 다 딴 거 하죠, 여러분. 집에 가면 핸드폰 꺼내가지고 뭐 별로 도움도 안 되고 건설적이지도 않고 그냥 시간 때우는 진짜 쓸모없는 것들을 합니다. 그것을 보면서 시간 보내고 즐거워하고 재밌어하고 낄낄대고 이런 것들을 다른 거에 열심히 있는 그런 것들을 다 태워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취직이 잘 됐으면 좋겠고 공부를 잘해서 학교를 잘 들어갔으면 좋겠고 결혼을 잘했으면 좋겠고 여러 가지 그런 모든 것들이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나 주님만큼 사랑하거나 혹은 주님만큼 사랑하지 않지만 그 언저리만큼 사랑하는 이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놔서 주님께 태워버려야 된다. 그게 동력이 된다라는 거예요. 모세가 광야에서 이러고 있는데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잖아요. 그렇죠? 그 나무가 아닙니다. 그게 나무 뿌리 있어가지고 그게 아니에요. 사막에서는 이제 지푸라기나 이렇게 나무 꼬쟁이 이런 것들이 다 섞여 있어서 바람 불면은 그게 굴러다니다가 뭉쳐서 덩굴이 돼가지고 그냥 굴러다녀요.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근데 건조하잖아요. 그렇죠? 사막이니까. 알죠? 사막이 건조한 거는. 바람이 막 부니까 이게 서로 막 부시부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열이 나가지고 그냥 불이 확 붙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게 굵은 나무통이 아니니까 불이 그냥 붙어서 그냥 몇 분 만에 1, 2분 만에 쑥 길어봐야 5분 안에 샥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살라진 듯한 느낌으로 없어져 버려요. 근데 모세가 보니까 저게 안 없어지는 거예요. 5분이고 10분, 주님 뭐 1분, 1, 2분이면 없어지겠지? 넘네? 5분은 없어지겠지? 10분, 20분이 지나도 안 없어지니까 야, 이게 뭐냐 안 해. 어? 내가 저 큰 광경을 보러 가리라 했던 건데 안 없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정말 불이 잘 붙으면 우리 안에 불이 안 없어집니다. 없어져가지고 안수기도 받고 부흥회 다니고 뭐하고 점핑 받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불이 제대로 붙어버리면 우리 안에 이 여호와의 불이 우리가 다른 것을 사랑하는 것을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서 제대로 불이 붙어버리면 이게 안 없어져요. 이게.
굵은 나무 덩어리 막 전에 정말 열정이 있어, 뭐 지식이 있어, 뭐 능력이 있어, 재능이 있어, 그래서 불이 붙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정말 큰 나무가 아니라 지푸라기 같은 것들 모아놨는데 우리 안에 정말 연약하고 이거는 우리 안에 불 붙어서는 이게 뭐 며칠 안 갈 것 같이 정말 형편없는 인간들인데 정말 여호와의 불이 붙어버리면, 질투하는 consuming fire, 소멸하는 불이 붙어버리면 이게 안 없어져 버려요. 인생을 그냥 끝까지 밀고 태워버립니다. 죽는 순간까지 밀고 태워버려요. 그렇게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저는 목사님 뭐 교회 빚인데 올 때마다 몇 억 빚이 있어요 이렇게 물으면 약 올리는 것 같아가지고 돈 한 푼도 못 보태주는데 오랜만에 제가 물어봤어요. 얼마 남으셨는지, 얼마 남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얼마씩 갖고 있냐, 그러니까 얼마씩 갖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목회자니까 서로 이제 그런 고충이 있지 않겠습니까? <laughs> 네 교회 내 교회 서로 걱정해주면서 이제 아이고 찌찌찌 기도해 주겠다 서로 그러죠. 그런데 나는 정말 정말 올해 하나님께서 좀 돈을 주실 것 같은데 올해 주시면 좀 뭉텅이로 좀 헌금을 하고 싶더라고요. 이 교회에 왜 아멘이 없어요? 저쪽 교회가 아니라 다른 교회 여러분. 정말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질문을 했어요. 목사님, 성도님들이 정말 얼마나 빚을 갖고 싶어 할까요? 자기 빚 100만 원, 1000만 원 있는 게 더 크게 느껴질걸? 여기는 억 단위인데? 그러니까 복을 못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을 못 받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수입이 있는 거 한 80% 90%는 다 그냥 우리 교회로 다 흘려보냅니다. 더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내가 개인 빚을 져서라도 돌리는 거죠. 근데 제가 우리 성도들한테 이런 말 했어요. 니네들이 헌금한 거 아무 도움이 안 된다. 솔직히 30만 원 벌어서 11조 3천 3만 원 한 게 그 무슨 특별 헌금 해봐 1, 2천인데 그 무슨 도움이 되겠어요. 근데 만약에 네가 니네들을 이 지푸라기 같은 애들이고 아무 도움이 안 되는데 하나님 교회 빚을 갚기 전까지는 내가 11조 이상으로 내가 못하게, 이걸로는 안 되겠다. 내가 어느 정도까지 하겠다. 맥시멈 이 정도까지 하고 내가 더 이상으로 다른 어떤 걸 즐기지 아니하겠다. 여행이나 뭘 이런 거 내가 어떤 것을 끊어버리겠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따 나도 힘들 뻔했는데 고마워 이게 아니라 야 너 진짜 귀하다. 어떻게 네가 그런 마음을 가졌냐? 어? 어떻게 네가 그런 아니, 목사들이나 네가 교회 목사냐? 그것도 아닌데 어떻게 그런 마음을 갖냐 해서 주목해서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주목했다는 것처럼 그냥 그 몇몇 사람을 주목하는 것처럼 주목해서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있기를 좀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시선을 그냥 딱 고정시켜서 딴 데 보지 마요, 여기만 봐 이렇게 하듯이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빚을 못 갚아, 빚을 못 갚아. 여러분 자녀들한테 말해봐야 걔네들이 뭐 한 달에 얼마 털어서 헌금하겠어요. 근데 하나님, 내가 정말 교회 빚 다 갚기 전까지 내가 진짜 내가 헌금의 몇 프로 아니면 뭘 안 하고서라도 내가 해보겠습니다. 아니면 한 달에 한 번 외식 뭐 한 번밖에 안 하든지 뭘 줄이든지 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하면 하나님께서 때려쳐라야. 그걸로 네가 막 해봐 3만 원 4만 원 하겠냐 이게 아니라 야 그냥 어린 다니엘 10대였던 다니엘을 주목했던 것처럼 주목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씨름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냥 교회를 일으켜 세울 때, 도시를 일으켜 세울 때 그 사람이 같이 딸려서 올라가는 겁니다, 여러분. 좀 이 메시지가 좀 깊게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지금 뭐 강사비 받고자 하는 게, 내가 우리 교회에서도 세요. 내가 봐요. 누구한테 복을 주면은 진짜 저놈이 어떻게든지, 목사님 요즘 힘드시죠? 월세는 우리 한 10명이 알아서 그냥 알아서 하겠습니다. 다른 거 하는데도 바쁘실 텐데 그렇게 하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 봅니다. 근데 진짜 희한하게 몇 명이 그런 애가 있어요. 진짜 최근 뭐 우리 교회 초창기 저쪽 옛날 저쪽 성전에 있을 텐데 그 임신을 했는데 무슨 병에 걸려가지고 수술을 해야 되는데 둘 중에 하나 죽는 거예요. 산모든지 애든지. 근데 이제 살리려면은 수술을 해야 되는데 수술비가 그때 한 30만 원인가 40만 원 정도가 필요한데 지도 없고 돈이 없어가지고 쌍쌍 결혼식, 너 이 결혼식 할 때 뒤에 옷 대충 입고 서라 이렇게 썼거든요. 나도 다 털어봐야 5만 원 10만 원이 나올까 말까 도저히 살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전화를 했습니다. 돈이 없다. 거짓말이야. 탈탈 털고 빌려도 없다. 거기서 하나님이랑 쇼 보든지 알아서 해라 했어요. 근데 그때부터 딱 전화를 끊고 이 여자가 온 병원이 떠나가게 방언을 한 거야. 막 샤카바바바 하니까 의사가 간호사가 미쳤구나. 드디어 미쳤다. 이건 진짜 미쳤다. 아 불쌍하다 해서 포기를 했대요. 그러고 나서 갑자기 한 20, 30분인가 또 그렇게 방언으로 지랄하더니 갑자기 <laughs> 주의 역사가 임하사 순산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걔네들이 결단하고 나서 지금 주일날 제가 계속 과일은 그 집 거기서 다 해요. 예배 끝나면 목사님 오실 때는 과일이 없었는데 지금 이제 과일 주일마다 이제 과일을 몇 개씩 가면 세네 개씩 갖다 놔요. 아 진짜 뭐지? 성도가 잘 돼서 좀 과일을 얻어먹으니까 좀 이런 기쁨이 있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걔가 잘 돼서 치킨집 1호점 열더니 2호점 열고 3호점 열고 바베큐 열더니 시계도 팔고 뭐도 팔고 해서 지금 이제 브랜치처럼 한 대여섯 개의 샵을 조그맣게 운영하는 사장이 됐는데 그렇게 우리를 위하고 막 해요. 그러니까 내가 그런 거 보면은 몇 명 보면 아, n분의 1도 할 거 없다. 다 싸가지 없어요. 저놈한테 그냥 몰빵을 해야지. 하나님께서 하나님도 살고 나도 살고 저놈도 살고 하는 거지. 그런 생각이 든다니까요. 내가 창조하지도 않고 내가 육적인 아버지도 아닌데도 내가 이런 생각, 이 교회를 끌고 가려는 이런 생각하는데 하나님 여러분을 창조하시고 여러분 인생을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오죽 그런 생각을 하시겠습니까? 그 마음을 세세히 보신다니까요. 나도 다 봐요. 다섯 놈 추리면 몇 명이지. 저기나 올인했으면 좋겠다. 저놈도 맨날 뭐 하면 뭐 쇼핑이나 하고 어디 뭐 며칠 어디 놀러 나가고 저런 놈들보다 뭐 페이스북에 어디 어디 가서 꿀떡꿀떡 처먹고 뭐 사진이나 찍어. 지금 교회 월세가 지금 문 닫고 있는데 진짜 뭐 혈압이 올라요. 그런데 혈압은 없어졌어요. 줄기로. 여러분 오늘 만나고 어떤 목사님도 혈압이 떨어졌다고. 너무 무슨 말을 해도 나는 이 병이 다 줄기로 다 해결됩니다. 신기해 진짜. 그런데 하나님도 마음이 정말 답답하다. 왜 하나님의 마음이 답답하신지 아세요?
모든 교회가 충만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 어디가 부족해요. 성도가 아픈 사람이 많든지 이혼 가정이 많든지 아니면 결손 가정이 많든지 아니면 깜빵 간 애들이 많든지 아니면 재정이 힘들든지 막 장로가 속을 썩게 하여튼 뭐 하나 한두 개에서 이래요. 그 왜 그런 줄 아세요, 여러분? 그래, 헌신으로 통해서 여러분이 복을 받기 위해서 그 헌신할 수 있는 기회 같은 것들이 주어지는 겁니다. 어차피 여러분이 하든 안 하든 다 돌아가요, 교회는. 여러분이 하든 안 하든 결국 파란색 저 빈자리는 결국 채워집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기도해야 되는 거, 하나님 어차피 하실 거면 저를 stir up 해주시오. 그냥 stir up이 안 된 애들이 전도하려니까 힘든 거예요, 여러분. 미쳐버리면 쉬운 거예요, 여러분. 진짜 쉬워요. 기도빨이 기름 부음이 없는 애가 30분 기도하려니까 죽으려고 하는 거지. 기도빨이 임하면 두세 시간 그냥 갑니다, 여러분. 밤새요, 그냥. 그렇잖아요. 이게 기름칠이 안 되니까 힘든 거지, 여러분. 우리 아무것도 없이 올라왔어요, 여러분. 그냥 이 설교는 제가 특별하게 아무것도 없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냥. <laughs> 거기다 줄기까지 있어가지고 지금 왔다 갔다 해요. 우리 사촌 큰형이 서울에 있었고 큰형수가 부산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그 연애를 해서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아이고 세상에, 나는 같은 교회 다녀서 맨날 저녁 만나봤는데 아 불쌍해라. 해서 얼마나 자주 만나요? 두 주에 한 주, 두 주에 한 번, 두 주에 한 번은 만납니까? 두 주에 한 번 만나? 뭐 많이 만나봐야 한 주에 한 번 만나려나? 근데 일주일에 세 번 만났대. 미쳤지. 일주일에 세 번 월수금을 만났대, 진짜. <laughs> 이해가 안 돼서 어떻게 그러냐니까 중간에 어느 휴게소를 잡아가지고 그쪽 휴게소에서 그냥 한 3시간 연애하고 흩어지는 거야. 근데 같은 휴게소에서만 하면 재미없으니까 한 번은 위로 올라갔다가 한 번은 밑으로 갔다가 그래서 여행 코스를 바꿔가면서 <laughs> 그거를 몇 년 동안 하고 결혼한 거예요. 세상에 그게 관심.